오늘은 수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뭔가 짧고 굵게 운동하고 싶습니다. 스쿼트로 운동의 시작을 알립니다. 처음 이렇게 스쿼트를 해주면 몸에 열이 나면서 운동할 맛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정자세 푸시업. 최대한 바른 자세로 최대한 많은 자극을 느끼면서 천천히 진행해 봅니다. 10개만 했는데도 힘이 듭니다. 한 번 더 진행합니다. 다음은 leg raise. Leg raise를 할 때는 다리를 내릴 때 복근에 힘을 주면서 내리는 거에 집중합니다. 다리를 내릴 때 힘없이 툭툭 내리는 게 아니라 복근으로 다리를 붙잡은 느낌으로 내렸다가 쭉 올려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팔에 낀 레이더 밴드는 혈류를 제한하는 목적으로 차고 있는 건데 유튜브에 레이더 밴드라고 치면은 아마 간지 아빠가 나올 겁니다. 근데 이게 짧은 시간에 높은 펌핑감을 느끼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차고 운동하다 보면은 팔이 파래집니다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제 팔이 파래 보이지 않나요? 아무튼 저는 그래도 약간의 뭐랄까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짧은 운동으로 최대한의 펌핑감을 느끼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
턱걸이를 정자세가 아닌 깔짝이로 했었네요. <laughs> 최대한 좀 많이 해보자는 생각으로 했는데 역시 정자세로 쭉쭉 폈었어야 할 것 같습니다. 팔 운동을 한 것도 아닌데 펌핑감이 많아져서 레더밴드를 풀고 다시 한번 leg raise 해봅니다. 요즘에는 저녁에 좀 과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아침을 굉장히 가볍게 먹습니다. 그렇게 먹으니까는 좀 몸이 좀 가벼워지는 것 같긴 해요. 점심때 금방 배가 고프긴 하지만은 그래도 뭔가 더부룩한 느낌이 없는 것 같아서 당분간은 그렇게 식단 조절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narrow push-up. 손을 삼각형 모양으로 가슴 가운데 모으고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은 가슴 가운데 부분에 자극이 많이 갑니다. 굉장히 쉬는 시간이 길었네요. 많이 힘들었나 봅니다. Pike push-up. 이거의 포인트는 바닥을 정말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. 이런 느낌. 그러니까 좀 더 자극이 잘 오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도 간단하게 그리고 굵게 운동을 마쳤습니다. 매일매일 과하지 않게 펌핑감을 느끼면서 운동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도 열운하시고 두근하세요.